오늘은 그들이 구하는 대로라는 말씀으로 함께 오늘 본문 말씀을 상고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어린 양이 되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과 싸워 이기는 방법이 무엇인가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불의한 자들과 힘의 논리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그들 앞에서 아무 말씀도 하시지 아니하시고 침묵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비굴한 모습을 보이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오늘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그 사명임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본디오 빌라도와 헤롯 안디바, 이들은 예수님이 무죄라는 사실을 알았음에도 오늘 민란이 일어날까봐 오늘 빌라도는 헤롯에게, 또 나중에 헤롯은 다시 빌라도에게 이렇게 넘기는 기막힌 모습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 이유는요, 오늘 산헤드린 공회의 사람들이 이 악한 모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를 잡아서 죽일까? 그런 악한 모의를 가졌다는 거예요. 그들은 사람들을 고용했습니다. 그래서 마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지 않으면 마치 민란을 일으키기라도 할 것인 양 그렇게 사람들을 동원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본디오 빌라도로 하여금 정의와 양심보다는 자신의 이 정치적인 어떤 생명과 안위를 선택하게 만들죠. 결국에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산헤드린 공회의 사람들은요, 이 자신들의 법정에서 예수님에게 신성 모독죄라는 죄를 뒤집어 씌우죠. 그리고 빌라도에게 넘겨줄 때는요, 또 전혀 다른 제목으로 예수님에게 죄를 뒤집어 씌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자들에게 채찍질을 당하시고 조롱을 당하셨지만 오늘 말씀처럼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침묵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이 이 세상을 이기는 방법은요, 온몸으로 세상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시는 것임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에게 신문을 받죠. 또 유대의 산헤드린에서 신문을 받으신 예수님은 로마의 총독인 이 본디오 빌라도에게 넘겨져 재판을 받습니다. 그런데 정말 어이가 없는 것은 지금까지 그들이 지적했던 죄목과는 전혀 다른 내용의 죄들이었습니다. 먼저는 신성모독이고 그런데 막상 이 빌라도의 법정에 오니까 이 자신들의 죄목이 어설픈 거예요. 그 정도로 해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스스로도 너무 잘 아니까 예수님을 로마의 반역죄로 고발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혹했다라고 고발을 하게 되죠. 그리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을 금했다라고 말하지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이겠습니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 또한 자칭왕 그리스도라고 그들은 고발을 하게 되죠. 어떤 의미에서는 그 말이 맞는 말이지만 지금 유대인들이 말하는 그런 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예수님은 어떤 왕이십니까? 구약에 예언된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이 약속하신 메시아가 되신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총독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하면서 오늘 유대인들의 고발을 살펴보니까 너무나 터무니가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빌라도는요, 예수님을 관정에 세워서 신문을 하게 되죠. 그래서 오늘 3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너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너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물었을 때에 예수님은요, 너 말이 옳도다. 이제 이 말은 어떤 말이냐? 빌라도 너가 볼 때 내가 로마를 반역하는 그런 유대인으로 보이느냐? 이렇게 지금 되묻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에 보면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다스리는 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렇지만 지금 빌라도는 예수님의 말씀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이 로마에 대항하여서 반역을 일으킨다거나 또 아무런 위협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오늘 이 본디오 빌라도가 너무나 잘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빌라도는 대제사장들과 무리들에게 이 재판을 결과를 선포합니다. 예수님은 무죄다. 하지만 그들은 절대로 그것을 받아들일 수 없었어요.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까만 생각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그들이 5절에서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수동하게 하나이다. 딱 들어보니까 좋은 방법이 생각이 난 거예요. 내가 자칫 예수님에게 어떤 흠결을 찾지 못해서 무죄라고 선포했다가는 민란이 일어나겠구나. 내 정치적인 생명이 여기서 끊어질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딱 말을 들어보니까 예수님이 갈릴리 출신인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당시 팔레스타인에는요, 여러 분봉왕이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말하자면은 이렇게 경기도를 다스리는 어떤 군수와 같은 뭐 이렇게 어떤 도를 거기를 다스리는 도지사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을 분봉왕으로 이렇게 세워놓죠. 그런데 그 당시에 이 갈릴리를 다스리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 헤롯 안디바입니다. 생각해 보니까 이 갈릴리 사람이니까 헤롯 안디바에게 예수님을 넘기면 내가 이 책임에 대한 책임을 지을 필요가 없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헤롯 안디바에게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의외로 이 헤롯 안디바는 그러한 사실을 전혀 깨닫지 못한 채 예수님을 만나는 것을 매우 기뻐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뭐 헤롯 안디바가 뭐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으려고 기뻐한 것은 아니죠. 왜냐하면 그는요, 예수님에 대한 여러 놀라운 소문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병자도 고치시고 기적도 베푸시고 또 죽은 자도 살리시고 뭐 이런 일들이 너무나 많으니까 사실은 그런 무성한 소문을 많이 들었지 예수님을 직접 본 적은 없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사실인지, 그리고 내 앞에서 그런 이적을 혹시 내가 볼 수 있을런지 이런 뭐 생각을, 호기심을 가졌다는 것이죠. 그런데도 예수님은 그런 호기심 많은 헤롯 안디바 앞에서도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결국에는 이 헤롯 안디바는 예수님에게서 그 자신이 얻고자 하는 것을 얻지 못하니까 흥미를 잃어버려서 다시 본디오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보내게 되죠. 그런데 그냥 보내지 않았습니다. 헤롯 안디바와 군병들은요, 예수님을 조롱을 합니다. 희롱을 했어요. 매를 때리고 또 오늘 말씀에 보니까 빛나는 옷을 입혀서 다시 돌려보냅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을 기록한 오늘 이 누가는 이 상황을 이렇게 한 절로 오늘 마지막 마무리를 하죠. 12절에 보니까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유대 총독 빌라도와 갈릴리를 다스리는 분봉왕 헤롯 사이에는요, 늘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어떠한 정치적인 어떤 입지를 다지기 위해서 서로 그런 적이 된 것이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에 관해서는 두 사람이 친구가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두 사람 모두 예수님이 무죄란 사실을 너무 잘 알았어요. 그렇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정치적 입지를 지키기 위해서 양심껏 판결을 내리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 상황을 살펴보면 너무나 암울할 수밖에 없죠. 그것이 맞는 것인지 그것이 틀린 것인지 참 그런 판결을 내려야 할 사법부에서도 그것을 우리가 정확하게 인지할 수 없고 설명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볼 때 과연 이 나라의 민족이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런 고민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교회를 다니는 성도들 가운데 예수님으로 인한 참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자기를 위해서, 자기 만족을 위해서, 자기 호기심 때문에 예수님을 찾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마지막 12절에 걸리는 단어 한 구절, 바로 친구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친구가 무엇일까요? 세상의 친구는요, 필요에 의한 관계로 만나는 것이 친구입니다. 그런데 이 필요가 사라지게 되면 이 관계도 무너지고 맙니다. 결국 그것이 세상의 친구가 가진 한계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과 어떤 관계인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우리는 마치 필요를 위해서 내가 찾는 그런 관계로만 있는 것이 아닌가. 친구는요, 그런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이전에 예수님이 이 친구의 모습을 보여준 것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 죄인이라고 불리는 이 세리들, 그들과 친히 식사도 나누고 그들의 집에 들어가셨다는 거예요. 이는 단지 친밀한 어떤 관계를 넘어서는 것이죠. 죄인으로 취급받는 자들마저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 것. 그것이 친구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죄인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시는 관계. 진정한 친구는요, 자기 만족이 아니라 다른 이를 위해서 희생하는 관계. 그것이 친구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빌라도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 보면 무엇이 옳은지는 알았지만 그는 아는 대로 살지 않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딜레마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을 들으면 아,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것이 옳다고 여겨요. 믿어요. 그런데 우리의 삶으로 돌아가면 다시 그것이 내 삶으로 과연 말씀대로 이어지는 자리에까지 나아가고 있느냐. 우리는 늘 그런 갈등과 그런 어떤 마음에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할 때 우리의 신앙은요, 결코 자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이 무죄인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판단과 소신대로 판결을 내리지 않게 된 것이죠. 만약 예수님을 무죄로 석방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의 반발을 그는 지어야 했을 것입니다. 빌라도가 그렇게 한 것은요, 그것이 진실인지 거짓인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나라가 지금 가지고 있는 사법부는요, 어떻게 보면요, 정치의 눈치를 보는 것 같아요. 법이 옳고 그른 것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눈치를 보고 자신들의 어떤 생명을 연장하기 위한 어떤 그런 모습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뭐 그런 분들이 더 많이 안 계시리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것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자기의 안전과 평안을 얻기 위해서 결국에는 어떤 일을 벌이게 됩니까? 자신의 생존을 위해서 예수님을 버리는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죄의 본성 때문에 사람들은요, 진리를 따라 살지 않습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살아가고 자신의 본능을 위해서 살아가기 마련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가 예수님을 풀어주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빌라도는요, 총독 자리를 잃어버렸을 뿐만이 아니라 결국에는 오늘 이 빌라도는요, 이 사도신경에 기록되지 않을 만큼 의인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수천 년 동안 지금 보십시오. 이 빌라도는 어떤 사람이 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내어준 사람. 혹시 우리 안에 먹고 사는 문제 앞에서 예수님을 외면하는 것, 그것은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모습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살펴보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자가 되어야 되는가? 생존의 문제보다는 진리의 문제를 더 중요하게 여기고 그것을 선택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의 여러 가지 억지주장에도 불구하고 헤롯과 빌라도는 무죄를 인정하셨어요. 그럼에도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지만 오늘 많은 자들의 죄를 짊어지시고 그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가십니다. 이사야서 53장 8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라고 말씀하죠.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의 허물 때문에 형벌을 대신 받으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이 사실을 누가 알겠는가? 너무나 안타까운 말씀이죠. 그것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사람들은 주님이 자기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사실을 전혀 깨닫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처럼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이 십자가의 은혜를 다시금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매해마다 이 고난주간이 돌아오지만 이 고난주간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다시금 묵상하는 그런 은혜를 우리 가운데 주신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예수님의 이 십자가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고 내 죄로 인하여 예수님이 그 십자가 지셨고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오늘 많은 자들에게, 이 십자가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